안녕하세요. 저는 연애한 지 삼 년차 되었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삼 년 동안 미우나 고우나 항상 한결같이 절 아껴주고 무엇보다 대화가 잘 통하고 서로 가치관이 많이 비슷했어요. 사실 결혼을 하고 끝까지 살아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 연애하면서 알게 된 이 사람 모습, 그리고 일 관련해서도 충실하고 그만큼 실적도 좋아서 승진도 다른 동기들보다 빠른 편인 듯 했습니다. 남친은 비교적 대인관계도 완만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예의 바르게 잘하는 편이었고요. 센스가 있습니다. 그치만 주변 여자분들에게는 선을 딱 지키는 사람이에요. 원래 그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저랑 연애하는 동안 그런 생각을 했대요. 주변에 누구를 만나든 그게 여자 사람일 경우에 내 여자친구가 다른 사람과 이렇게 있다 가정했을 때 본인 기분을 생각해보니 확실히 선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다고 해요. 남친은 일적으로는 선후배들과 가끔 만나게 되는데 선을 잘 안 지키다가 괜히 부부싸움의 원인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대요. 사실 정말 바람을 피고 안 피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평소 태도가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라고요. 이렇게 예쁜 생각을 하는 남친을 저는 정말 사랑하고요. 절 배려하는 만큼 저도 더 잘하려고 노력해요. 아무튼 저희는 올해 말에 결혼식을 올리려 계획하고 있습니다. 각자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상견례도 정말 이곳저곳에서 보고 들었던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저희 어머니와 남친 어머니가 고향이 같으시고 두 분이 어릴 적 동네에서 알고 가깝게 지냈던 적이 있으시대요. 독서실 같이 다녔다고 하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본다며 당사자인 저희보다 더욱 반가워하셨어요. 조금 긴장하고 시작했는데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니까 정말 편해지고 마치 엄친아 엄친딸을 소개받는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또 아버지들끼리도 낚시를 좋아하셔서 대화가 잘 통하셨고 저희는 이게 인연인가 보다 생각하며 행복해했습니다. 원래 결혼 날짜를 일찍 하려 했으나 그 나쁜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서두르지 말고 하객들 마음 편하게 오셔서 함께 기뻐하는 자리 만들자 이야기가 모아졌습니다. 아무래도 결혼 당사자인 저희도 자유로운 부분이 아니었으니까요. 그치만 서로 부모가 허락한 부분이니 식만 나중에 하고 먼저 함께 신혼집에서 살아도 좋다 하셔서 저희는 곧 살림을 먼저 합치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잘 흘러가고 친구들에게도 결혼 소식 전했습니다. 제 남자친구가 조금 고지식한 점이 있어요. 일단 직접 만나 결혼 소식을 전하고 싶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다니는 게 아무래도 마음에 걸려서 일단 온라인 채팅하듯이 줌으로 인사를 했어요.
올해 말에 결혼하게 되었고 청첩장 나오면 직접 드리고 결혼식도 올리겠지만 일단 상황이 이러니 양가 허락을 받고 신혼을 시작하게 되어서 소식을 이렇게 전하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요. 고지식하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저는 불만이 없었고 다들 재미있어 했던 기억이 나요. 영화처럼 스케치북에 글 써서 넘겨가며 나름 위트 있게 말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서로의 지인을 이번에 처음 인사하게 된 건 아니에요. 평소에 서로 모임이 있을 때 동반하기도 했고 자주 만나서 서운할 문제는 아니었다 생각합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죠. 그래도 배경 설명을 좀 해드려야 오해가 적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적었고요. 이제 문제는 제목에서 힌트를 얻으셨겠지만 남친의 여사친이 신경에 거슬립니다. 남친 친구 모임에는 한 번씩 찾아가 함께 시간을 가지곤 했는데 유학 다녀온 여사친이 그 자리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여사친이 아니라 모임 멤버인 거죠. 동기. 근데 딱 봐도 그런 거 있죠. 샘 많게 생긴 거. 그냥 그렇구나 생각하고 인사를 했는데 제 인사를 받는 둥 마는 둥 합니다. 목 까딱하면서 네 이러고 물수건으로 손 닦는? 그날 고깃집에서 만났는데 신참인데 고기도 안 굽고 본인이 초대받는 줄 아나 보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혼자 막 웃고 장난이에요 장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요. 이거 뭐죠? 주변에 있던 다른 분들께서 괜히 신경 쓰지 말라고 유학 갔다가 잘 안 풀려서 귀국하게 되면서 세상에 불만이 많다 하면서 넘기길래 뭐 저도 괜찮다고 웃으며 넘겼지요. 그 사람이 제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니 괜히 힘 뺄 필요가 없다 생각했어요. 남친은 나중에 대신 사과하면서 걔 어릴 때부터 살쾡이 같았다고. 본인은 여우라 생각하는데 동기들, 특히 여자 동기들은 상당히 불편하게 생각한다고요. 그치만 다들 착한 편이라 대놓고 뭐라고 안 하고 그런 말을 상대를 안 하는 편이라고요. 이렇게 이쁜 남친이 세세하게 관심 가져주고 맘 상해하지 말라는데 풀리더라고요. 그 뒤로 모임에서 만나면 진짜 결혼할 거예요? 얘 뭘 믿고? 설마 얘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직업? 그렇게 종종 어딘가 모르게 분명 질문인데 기분이 묘하게 나쁜 느낌이요. 한 번은 식사하고 입에 뭐가 묻은 것 같아서 휴지로 입가를 닦는데 쓴이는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해요? 별로 안 예쁘니까 그렇게 외모에 신경 쓰고 집착하지 마요.
진짜 재수가 없었어요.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밥 먹고 이불 닦는데 제가 이쁜 줄 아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저도 나름 받아쳤어요. 그러니까 예능을 다큐로 받는다며 막 큰 소리로 웃는데 주변은 조용했죠. 남친에겐 미안했지만 누군가 나서주는 것보다 제가 만만하게 보이는 건 싫더라고요. 막 웃으라 말한 건데 진지하게 받아들이냐 그러지 마라 하는 그 여자에게 웃으라 말씀하신 건데 지금 이 자리에서 본인만 웃으시는 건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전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길 원하신 거예요? 그냥 네 아니면 저 못생겼어요. 뭐 그런 말 바라신 거예요? 어떻게 제가 말해도 똑같이 지금처럼 웃으면서 예능을 다큐로 받는다 하셨을 것 같아요. 그건 제 느낌인가요? 하는 순간 제 얼굴에 물을 붓는 거예요. 물이 컵에 담겨있는 것도 아니었고 휴대용 물 오백 밀리리터짜리를요. 주변에서 난리가 났어요. 제가 바로 대처를 하던지 했어야 하는데 눈에 물이 덮여서 정신이 없었어요. 주변에서 쳐다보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래도 다른 여자분들이 저에게 달려와서 괜찮냐 하면서 저를 데리고 나갔고 남자분들, 특히 남친이 화가 엄청 났습니다. 너 대체 뭐냐고. 그 다음날 저를 찾아와 자기가 유학 갔다가 일도 안 풀리고 결혼하려 했던 남친이랑 헤어지면서 기분이 안 좋았고 술까지 들어간 데다가 앞에서 너무 행복하게 보이는 두 사람이 있으니 기분도 나빴다고. 그날 자기 고민 좀 털어놓으려고 했는데 행복한 두 사람 모습 보니까 욱했다고요. 그런데 사실 그날 모임에 저희만 커플이었던 게 아니었거든요. 열두 명 모였는데 그 중에 커플이 세 명이었어요. 그니까 여섯 명이죠. 아무튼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어제 본인 그 행동 때문에 친구들이 사과 제대로 안 하면 다시 얼굴 보고 싶지 않다 했나 봐요. 저도 괜히 끌기 싫어서 사과를 하시니 이번엔 이렇게 넘어가지만 다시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다고. 저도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라고 했죠. 그 뒤로는 정말 상냥하게 대해줬어요. 전 사실 그게 더 불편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시간 지나고 결혼하겠다고 영상통화를 한 그날 진짜 무표정으로 이야기를 듣더라고요. 입으로는 축하한다 하지만요. 결혼이란 거 신중, 또 신중하게 해야 한다. 요즘 핫한 드라마 그거 보시죠. 아무튼 축하해요. 행복하세요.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 축하를 받았는데 그날 개인톡으로 연락이 왔어요. 사실 제 남친이랑 본인이 학교 다닐 때 동거를 했었다. 그리고 제 남친 어머니가 찾아와 행패를 부리고 학교에까지 와서 소문이 퍼져서 어쩔 수 없이 헤어졌다고 합니다.
한 개도 신뢰가 안 되는 이야기였어요. 소름이 끼쳤어요. 남친과 이 여자 누구 말이 사실인지. 그런데요, 남친이 그 다음날 본인에게 온 톡을 보여주더라고요. 너 당장 그 여자랑 헤어져야 한다. 사귀는 거랑 결혼은 다르다. 그 여자는 널 감당할 수 없어. 쓰니 예전에 전 남친이랑 동거하고 임신까지 했던 여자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널 지금까지 조용히 기다려왔던 거 너 모르냐. 학교 다닐 때도 아무도 모르게 널 좋아한 거 정말 몰랐냐. 너 연애하니까 내가 기다렸던 거다. 그런데 어쩌면 나한테 이럴 수 있냐. 내가 너 헤어지게 만들 거다. 그 여자 내가 가만둘 줄 아냐? 너가 원한다면 내가 그 여자처럼 해줄 수 있다. 하면서 제 에스엔에스에 있는 사진과 똑같은 복장을 입고 본인 사진과 제 사진 캡처해서 보내온 거예요. 남친이 일단 본인 선에서 해결하고 싶지만 나에게 무언가 해를 끼치겠다고 하는 상태에서 제가 무방비가 되면 안 될 것 같다고 일단 알고 있으라. 그리고 남자친구도 방법을 취해보겠다 합니다. 그러면서 무릎을 꿇고 프로포즈를 다시 하더라고요. 이런 분위기에서 말하면 안 되는데 그냥 빨리 같이 살자. 그래야 더 지켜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서요. 본인이 아는 그 여자 생각보다 더 미친 것 같다고요. 저 남친 말 믿어요. 그렇지만 혹시, 정말 혹시 모르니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는데 본인이 저와 남친에게 보낸 그 문자가 너무나 확실한 증거였죠. 저에겐 동거했다 하고 남친에겐 제가 동거했던 여자라고 하고 저 그런 적 없거든요. 남친은 제 옆에서 톡을 보냈어요. 너 쓴이한테 보낸 톡 생각하고 보낸 거냐? 나나 너나 법 공부할 만큼 했는데 이거 내가 문제 삼으려면 삼을 수 있는 거 모르냐? 지금 이 시간 이후로 너랑 어떤 사이도 아니다. 앞으로 연락을 한다면 각오해라. 하고서 바로 차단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남친은 동기 단톡방에 본인과 그 여자가 주고받은 메시지를 전부 캡처해서 올렸습니다. 나 이 톡방에 있을 수 없다. 다들 알아서 판단하길 바래. 이렇게 나가서 미안하다. 하고 톡방에서 나왔는데 한참 뒤에 그 여자를 뺀 톡방이 다시 만들어졌고 남친이 초대되었어요. 근데 제가 진짜 바보같이 제가 그 여자를 제 폰에서는 차단을 안 해둔 거죠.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 심장도 두근거렸고요. 남친 친구들, 특히 여자분들에게 연락이 왔어요. 미안하다. 내 친구라 생각했던 애가 이 모양이라서. 진즉 괴롭히는 것 같을 때 더 나서서 막아주지 못했다. 이렇게까지 망가지리라 생각 못했다. 그리고 얘랑 그런 사람 아니다. 그건 우리가 보장한다. 그러면서 놀랬을 텐데 괜찮은지 저를 살펴주시는데 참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그 여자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주변에 예랑이 있는지 묻더라고요. 없다 했지요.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넌 내가 보낸 진심이 담긴 톡을 예랑에게 공유하면 어떻게 하냐. 그건 아무도 모르고 하늘과 나만 아는 비밀이다. 진짜 나 믿어줘라. 여기에서 너가 그만둬야 한다면서요. 제가 표현은 저렇게 했지만 별별 욕이 다 섞여 있었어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욕이요. 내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따서 잘라줄 거다. 뭐 그런? 진짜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 그 톡에는 진실이라는 건 한마디도 없는 것 같았어요. 저 아무 말도 듣지 않겠습니다. 옆에 오빠는 없지만 이 통화는 녹음되고 있어요. 입 조심하세요. 이렇게까지 마무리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웬걸 이 여자 혼내줄 수 있는 증거는 친구분들에게 있더라고요. 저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 충분히 고소할 수 있는 내용들이었어요. 아까 말을 흘려서 했는데 제 남친과 동기분들 법조계 있습니다. 본인도 공부를 했지만 같은 길을 선택하지 않고 중간에 전공을 바꾸었대요. 아무튼 제 남친이랑 친구 한 분이랑 오피스텔 얻어서 산 적이 있었는데 그 여자가 같은 오피스텔 건물에 입주를 했다고 하네요. 그 여자의 동거 개념은 같은 건물에 사는 것인가 봐요. 제 예랑은 아무튼 그 여자랑은 그런 사이가 아닌 거 확인했습니다. 확인할수록 그 여자 말에 혹시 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한없이 미안할 뿐이에요. 아무튼 저는 그 여자 덕분에 생각보다 일찍 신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고소를 준비 중입니다. 남친 말이 겁을 준다고 될 사람이 있고 진짜 실제로 고소를 해야 겁을 먹는 사람이 있다고. 자신이 건드려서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걸 확실히 알아야 하고 이렇게 법에 기록이 남겨져 있어야 제이, 제삼의 피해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요. 법에 일가견이 있으신 남친과 그 친구분들이 든든히 준비해 주실 거 믿어봅니다. 비록 오월에 신부는 포기하고 십일월쯤에 식을 올리려고 하는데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쓰니, 결혼 전에 일어난 해프닝. 저라도 남친을 한번 의심해 봤을 것 같아요. 보통 이야기가 아니니까요. 이제는 예랑이신 남친도 쓰니도 마음고생 많으셨는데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대화가 통하고 가치관이 통하시다니 결혼 생활 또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엠마티비에 사연 공유해주신 쓰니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도 더욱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엠마티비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좋은 날 되시고 어제보다 더 행복한 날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